국토교통부에서 시행한 이천십구 년 하반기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공모한 거제시는 최종적으로 고현동과 옥포동이 선정됐습니다.
네. 시행한 이천십구 년 하반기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응모를 해서
이 같은 결과로 거제시는 삼백억 원의 국·도비를 확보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예, 도시재생 적합지 이음센터 도민 상공인 공연 행사 이백 등을 통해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정부의 오 개년 계획으로 오 년 동안 전국 오백 곳에 오십조 원을 투입하는 대규모 국가사업입니다.
우리 거제시가 다소 좀 침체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도시 재생을 통해서 다시 활기찬 도시를 만들기에 그간 노력해 왔고, 그 노력의 결과로 이번에 두 군데가 선정되는 그런 아주 좋은 결과를 이루어냈습니다. 앞으로 우리 고현동과 옥포동을 다시 사람이 모이고 다시 활력이 넘치는 그런 도심의 제대로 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잘 이렇게 꾸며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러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고현동은 신고현, 이음을 다시 날다를 주제로 매입 예정인 거제관광호텔 부지와 공영주차장 등 공유재산을 활용해 도심 기능을 강화하고 원도심 상권을 회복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래가지고 고령하고 다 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걸 왜 그러냐면 옥포로 이렇게 이제 옥포 매립지 공영주차장 부지와 공영주차장과 공공행사 그렇죠.
옥포동은 옥포 일동 주민센터 부지와 옥포항 일대 거점 개발을 중심으로 상권 활성화 기반을 구축하는 것이 사업의 핵심입니다.
공모사업은 이백오십억이고 처음에 제가 부처 협업사업 나머지는 사업비는 부처 협.
이로써 거제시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지는 이천십칠 년 선정된 장승포를 포함한 총 세 곳이 선정되었습니다. 뉴딜 사업 선정에 따라 거제시는 쇠퇴한 도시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보입니다. 채널e뉴스 한재일입니다.